안녕하세요, 헬무새입니다. 근육의 성장을 위해 속근 위주의 운동을 해야 한다는 점은 누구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다른 근섬유보다 느리게 수축하여 적은 힘을 발휘하지만 피로의 저항력이 커서 근지구력에 유리한 지근보다는 수축이 빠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폭발적인 힘을 낼 수 있어 근비대에 유리한 속근 위주의 운동을 해야 근육이 빠르게 성장하기 때문이죠. 오랫동안 천천히 운동하면 속근이 쓰이지 않기 때문에 근육이 빨리 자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맨몸 운동인 푸쉬업의 경우 나의 체중과 중력에 의지하여 운동해야 하죠. 그렇지만 충분한 훈련을 통해 일정 수준 이상의 근력에 도달하게 되면 성장한 근력에 비해 중력에 저항하는 나의 체중이 상대적으로 가벼워져서 개수를 채울 때 많은 힘을 필요로 하지 않게 되고 결과적으로 더 이상 속근이 쓰이기 어려워지기 때문에 근비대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푸쉬업을 할 때 내 등 위에 사람을 앉혀놓을 수도 없는 노릇이죠. 헬스장에 가지 않고도 아주 간단하게 중량을 올리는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불안정한 지지면을 이용하여 신체를 불안정한 상태에 놓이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실제 바닥이라는 안정적인 지지면과 각종 도구를 이용해 불안정한 지지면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푸쉬업을 일주일에 2번 3회씩 10세트 분량의 운동을 8주간 수행한 후 벤치프레스 1RM과 팔굽혀펴기 개수 변화를 비교해본 결과 보수볼과 같이 불안정한 도구를 사용한 집단에서 더욱 높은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보수볼이 우리에게 어떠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봅시다. 보수의 약자를 쓰는 보수는 both sides up이라는 양쪽 면 모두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상황에 맞춰 뒤집어 사용할 수 있고, 이것은 우리 몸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데에도 아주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바닥면에서 운동하게 되면 한쪽 팔의 힘이 딸릴 때 다른 팔의 힘으로 라도 개수를 채울 수 있는 반면에, 불안정한 지지면에서 운동하게 되면 양쪽 팔 힘의 균형이 맞지 않을 경우 한쪽으로 쏠리게 되어 다시 안정적인 상태로 만들기 위해 부족한 팔의 힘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게 되고, 그 과정을 통해 양쪽 힘의 균형을 맞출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중심이 무너지지 않게 하기 위해 사용되는 힘이 추가되어 신체에 전반적으로 힘이 더 사용될 수밖에 없게 되고, 그 결과로 속근을 더 잘 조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보수볼을 어떻게 사용해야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을까요? 그 전에 내용이 유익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푸쉬업을 진행할 때는 팔을 받치는 면이 평평해야 손을 안정적으로 받칠 수 있기 때문에 볼록한 부분을 아래에 두고 사용하면 되고, 보수볼의 양 끝을 잡고 운동해야 손목이 꺾이면서 팔꿈치 쪽 근육의 힘줄이 파열되어 테니스 엘보가 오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테니스 엘보는 발생하면 팔꿈치 쪽에서 찌릿한 통증이 느껴지게 되고 한 번 다치면 자가치료도 쉽지 않으니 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 손을 가슴 쪽으로 모을수록 가슴 근육인 대흉근에 전체적인 자극을 많이 먹을 수 있다는 실험 결과가 있으나 여러분들이 다치지 않았으면 하는 관계로 보수볼의 양 끝을 잡고 운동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처음에 한 세트당 10개 이상 하기가 어려우시다면 무릎을 바닥에 대고 운동해 주시다가 숙련이 된 후에 무릎을 떼고 푸쉬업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무거워서 5개도 못하면 근육이 찢어질 만큼 충분한 반복 횟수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고, 반대로 너무 가벼워서 15개씩 해버리면 속근을 깨울 수가 없기 때문에 근비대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2, 3만원이면 구매가 가능하고 푸쉬업과 같은 맨몸 운동뿐만 아니라 코어 근육 강화를 통한 균형 감각 및 기초 체력 강화 운동도 가능하니 필요하시다면 한번 구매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헬스장 1개월 등록 비용보다도 저렴한 가격이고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니 적극 추천드리며, 보수볼을 이용한 다른 운동 방법도 궁금하시다면 바로 답변 드릴 테니 댓글을 통해 문의해주세요. 이상 헬무새였습니다.